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입니다. 오늘은 정말 어마어마한 소식을 좀 가져왔습니다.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요. 대한항공이 발표한 무려 70조 원 규모 투자 계획. 와. 그리고 여기에 대한 시장 반응이 좀 의외인데요. 이걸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? 자, 우선 대한항공 계획부터 좀 보죠. 총 70조 원.
네, 70조.
이게 국내 항공업계에서는 역대 최대 규모 투자 계약이라고 합니다. 정말 상상하기 힘든 숫자인데요. 내용을 좀 더 보면 미국 보잉사랑 최신 항공기 103대, 이건 사는데 한 50조 원 정도 되고요.
네, 50조 원.
그리고 GE 에어로스페이스, 여기서 예비 엔진 사고 정비 서비스 받는 계약에 또 한 19조 원.
아, 엔진이랑 정비까지 포함해서요.
네, 뭐 보잉 7779, 787-19 이런 차세대 여객기들하고 화물기까지 해서 2030년대 말까지 순차적으로 들여온다고 해요.
대한항공 측 설명은 이렇습니다. 이게 아시아나항공 통합 이후를 좀 길게 보고 장기적인 성장을 위해서 미리 투자한다 이런 입장이에요.
아, 선제적인 투자다.
네, 팬데믹 때문에 항공기 받는 게 좀 늦어졌잖아요. 그런 문제도 틀고 또 앞으로 여행이나 화물 수요 늘어날 거 대비하고 뭐 겸사겸사 한미 항공산업 협력 강화 이런 효과도 좀 기대하는 것 같고요.
미래를 위한 큰 그림이다. 이런 이야기네요.
그렇죠. 장기적인 포석인 셈이죠.
근데 이렇게 미래를 위한 투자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오, 시장 반응은 좀 싸늘했어요.
네, 그게 좀 의외였죠.
발표 다음 날 보니까 대한항공 주가가 한 1.6% 넘게 빠졌고 또 통합 대상인 아시아나항공 주가도 같이 내렸더라고요.
맞습니다.
아니, 이렇게 큰 투자를 한다는데 왜 주가는 오히려 떨어졌을까요? 좀 이상한데요.
바로 그 점 때문에 시장이 좀 놀란 거죠. 투자자들이 조금 고민하는 지점인데요. 대한항공 지금 시가총액이 한 9조 원 정도 되거든요.
예, 9조 원.
근데 투자 규모가 7조 원이면 이게 시총의 거의 8배잖아요.
와, 8배요?
네, 그러니까 이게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냐, 뭐 이런 평가가 나오면서 매도 물량이 좀 나온 거죠.
아, 규모 자체가 너무 크다 보니까 부담을 느낀 거군요.
그렇죠. 가장 큰 걱정은 역시 돈 문제, 재무 상태입니다.
네.
이미 올해 상반기 말 기준으로 대한항공 빚, 그러니까 차입금이 20조 원을 넘은 상태였어요.
헉, 이미 20조 원이 넘는데.
네, 그런데 여기에 70조 원 투자가 더해지면 이게 뭐 15년에 걸쳐서 나눠서 한다고 해도요. 당연히 빚은 더 늘어날 거고 이자 부담 커지고 그럼 회사 현금 흐름이 나빠질 수 있다. 이런 걱정이 나오는 거죠.
아, 이게 뭐 아무리 나눠서 한다고 해도 매년 들어가는 돈이 상당할 텐데요.
물론 다르게 보는 시각도 있긴 합니다. 예를 들어서 한화투자증권 같은 데서는요.
연간 늘어나는 자본적 지출, 그러니까 CAPEX 증가분을 계산해보면 뭐 감당 가능한 수준이다, 이런 분석도 내놨어요.
아, CAPEX요. 그러니까 비행기 사고 설비 투자하는 돈 말씀이시죠?
네, 맞습니다. 기업이 미래 성장을 위해 쓰는 돈이죠. 작년에 대한항공 CAPEX가 한 2조 9천억 원 정도 됐거든요. 뭐 이 정도 규모나 요즘 항공사들 경쟁적으로 비행기 도입하는 거 생각하면 오히려 합리적인 선제 투자로 볼 수도 있다. 이런 의견도 있는 겁니다.
그렇군요. 한쪽에서는 미래를 위한 정말 과감한 투자다 이렇게 보고 결국 이게 재무적으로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네요.
네.
시각이 딱 갈리네요.
정확합니다. 결국 이게 대한항공이 아시아나 통합 이후에 글로벌 시장에서 확실히 앞서 나가려는 승부수인지 아니면 자칫 재무 건전성을 해칠 수 있는 좀 무리수인지 시장은 아직 좀 지켜보는 분위기인 거죠.
결국 이 대담한 투자가 미래의 날개가 될지 아니면 오히려 무거운 짐이 될지는 앞으로 좀 지켜봐야 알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통합 과정이라든지 또 글로벌 항공시장이 얼마나 빨리 회복되느냐에 달려 있겠죠.
네, 오늘 대한항공의 70조 원 투자 계획과 시장 반응 주제에 대해 다뤄봤습니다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